예수의 치유의 기적은 모두에게 다 일어났을까? 수많은 군중들이 예수의 병고침을 받고 기적을 보려고 몰려왔다. 그때마다 예수께서 하신 말씀은 너의 믿음대로 될지라. 사람들이 중풍병자를 메고 왔으나 무리들 때문에 예수께 데려갈 수 없으므로 그 계신 곳에 지붕을 뜯어 중풍병자가 누운 상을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한 백부장이 간구하며 주여, 내 사랑하는 하인이 죽게 되었나이다. 내 집에 들어오심도 감당하지 못하겠으니 말씀만 하소서. 그러면 낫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았다. 12해를 혈루증으로 앓는 여자가 예수의 옷가를 만지니 예수께서 돌이켜 그를 보시며 딸아, 안심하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하시니 여자가 그 즉시 구원을 받았다. 가나안 여자가 소리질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귀신 들렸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자녀의 떡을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여자에게 예수께서 이르시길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바로 그때 그의 딸이 나았다. 무리 중 한 사람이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데리고 왔나이다. 하실 수 있거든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이의 아버지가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길에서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깨끗함을 받았다. 그 중에 한 사람만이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소리질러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따랐다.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물었다. 우리는 어찌하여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만일 너에게 믿음이 겨자씨 하늘만큼만 있어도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산들어 들려 바다에 던져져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